오늘의운세 말띠운세 오십사 년생, 육십육 년생, 칠십팔 년생, 구십 년생 말띠 띠별 운세. 점집 금휘궁 사업운, 투자운, 동업운, 매매운, 계약운. 서울특별시 무형문화재 제삼십오 호 금휘궁 만신 김금휘입니다. 말띠생의 오늘의 운세를 전해드립니다. 명장은 있으나 수하에 거느릴 부하가 없으니 싸움터에 나가서도 공을 세울 수 없는 안타까운 형상입니다. 아직은 때가 이르지 않은 운세이니 이럴 때일수록 좌절하지 말고 자신을 수양하며 때를 기다려야 합니다. 반드시 백만대군을 얻어 성업을 이룰 수 있는 날이 올 것입니다. 포부를 크게 갖는 것은 좋으나 일의 실천은 작은 일부터 단계적으로 차근차근 추진해 나가면서 주위의 충고를 겸손하게 받아들인다면 빠른 시일 안에 호운을 불러오는 결과를 낳게 됩니다. 애정운을 보면 많은 이성의 노크를 받는 일진으로 여러 상대를 만날 가능성이 높은 일진입니다. 미혼 여성의 경우는 마음에 둔 남자보다는 별로 마음에 없는 남자들이 데이트를 신청해서 곤란을 겪겠으며, 미혼 남성의 경우는 마음에 두고 있는 여자에게 애인이 있으니 참담한 심정입니다. 그러나 진실된 마음으로 상대를 대한다면 가능성도 보이니 참고하여 진행하십시오. 소원하는 바는 자신의 생각만으로 밀고 나가려 하니 이루기가 어려울 형상입니다. 명석한 두뇌로 계획을 잡으나 운이 닿지 않는 형상이니 뜻과 같지 못합니다. 평소에 믿고 지내던 선배나 친구의 의견을 들어보고 다시 한번 심사숙고해야 합니다. 사업 경영이나 직장에서는 사회단체나 공공기관으로부터 물건의 납품 계약 등 거래가 이루어질 상이나 한편 무리한 투자로 인해 곤궁한 입장에 처하겠습니다. 따라서 투자 계획은 삼 개월쯤 준비 기간을 더 두고 철저한 점검을 한 뒤 추진하는 것이 현명하겠습니다. 또한 오늘은 이사수와 전직수가 있는 날로 집 방향이 서쪽으로 향한 곳이면 이상적이겠습니다. 한편 일월생과 함께하는 여행은 좋은 결과를 얻고 일의 진행에도 도움을 받겠습니다. 단 여행에서 만난 이성과는 체면을 손상시키는 일에 얽혀들겠으니 주의하시고 오늘 행운의 색상은 녹색과 홍색입니다. 미혼 남성에게 짙은 녹색은 사랑의 승리를 안겨다주는 꿈의 색깔이 되겠습니다. 금전 문제를 보면 평소 성실한 태도를 버리고 돈에 대한 욕심에 때문에 남의 돈을 빌려서 주식 투자를 하나 별다른 이익을 보지 못해 후회를 할 운세입니다. 자신의 분수 밖의 금전에 대해서는 관심도 갖지 않는 것이 어려운 고비를 물리칠 수 있는 지혜입니다. 이상 용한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휘가 전해드렸습니다. 금휘궁 운세 구독자님들과 방문자님들 힘내시고 건강하세요. 용한점집 금휘궁에서는 사주 운세 궁합 제외 사업 등을 실시간 일 대일 전화운세 상담을 합니다. 군포 유명 한점집, 안산 유명 한점집, 수원 유명 한점집, 용인 유명 한점집, 수지 유명 한점집, 죽전 유명 한점집, 동백 유명 한점집, 이천 유명 한점집, 광주 유명 한점집, 의왕 유명 한점집 등을 찾는 분들은 홈페이지에서 상담 신청하시면 됩니다.